안녕하세요. 2022년 10월 12일 수요일 아침 7시 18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일찍이 글을 올려놨는데요. 우리 어제 블랙 화요일, 검은 화요일 맞아가지고 우리 증시 코스닥이 4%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런 그 기조 때문에 이 2200선이 코스피가 깨져가지고요. 2200선이 다시 또 깨졌습니다. 이러한 그 흐름 또 669포인트로 코스닥이 마감을 하는 바람에 완전히 얼어붙은 시장 장세입니다. 오늘 날씨도 지금 5도 전후로 겨울 날씨인데요. 지금 우리 지수도 겨울인 것 같이 날씨도 겨울인 것 같이 지수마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젯밤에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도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년도 경기 침체가 굉장히 커질 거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다가 BOE, 영국의 영란은행입니다. BOE 총재가 앞으로 14일 날 예정대로 시장에 개입했던 채권 매입을 끝낸다. 이런 발표가 금융시장을 완전히 이렇게 강타를 했습니다. 14일 날 시장 개입을 중단한다는 이러한 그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혼조세를 만들었는데요. 그나마 뉴욕 증시가 잘 버텼습니다. 이런 국제 정세, 우리나라 시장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우리를 종가 매매를 하지 않고 어제 또 핫이슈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지금 환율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다시 이와 같이 훌쩍 뛰었습니다. 1435원, 1400선이 곧 깨질 것 같이 1402원 선에 머물던 우리 이 환율이 다시 이렇게 제자리로 돌아갔는데요. 1435원, 1442원이 52주 최고치인데 1440선을 다시 돌파할 것 같은 이런 기세입니다. 오늘 우리 흐름은 어제 강타하는 바람에 다시 조금 혼조세를 보일 경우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하락 쪽에 무게를 두는 이런 오늘 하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뉴욕 증시가 후반에 이렇게 떨어진 이유가 영란은행 총재의 이 같은 발언, 14일 날 시장 개입을 중단하겠다, 이런 채권 시장 안정을 나서가지고 매입에 나섰던 이런 영란은행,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겠다는 이런 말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은 그 혼조세를 보였고요. 여기다가 지금 현재는 IMF가 전 세계 내년 성장률 전망치를 하향으로 또 이같이 발표하는 바람에 완전히 지금 2.7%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 전에 기존에는 3.2%였는데요. 이게 이렇게 2.7%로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내놨는데요. 이게 투심을 또 떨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IMF에서 이와 같은 세계 시장 경쟁률 이렇게 그 하락, 세계 경제 성장률 하락하게 발표한 것이 정상적인 이러한 발표 같고요. 아무튼 지금 오늘 IMF의 이런 발표, 또 영란은행 총재의 시장 개입 3일 후에는 하지 않겠다, 뭐 이런 발언들은 우리 시장에도 오늘 또 영향을 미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우크라이나의 이틀째 연이은 공습, 사망자까지 발생하면서 대규모 공습 사태가 또 우리 시장을 강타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일부 지역의 수도 공급, 전기 공급도 우크라이나에 지금 현재 차단된 이런 상태고요. 지금 크림대교 폭발에 대한 보복으로 러시아가 대규모 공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완전히 장기화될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다가 미국의 또 바이든, 사우디 오펙 플러스의 감산 주도, 사우디하고 관계를 다시 재건하기 위해서 재검토를 하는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요. 지금 사우디 관련 오펙 플러스의 1일 200만 배럴의 감산, 이것도 또 석유 가격이 치솟게 해서 물가를 치솟게 만드는 이러한 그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금융시장이 완전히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영국발 금융위기 때문에 더 가속화시켰었는데 지금 영란은행 총재 이런 발언들이 앞으로 다시 금융시장을 출렁이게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2200선을 코스피가 회복해서 어느 정도 회복하나 이렇게 안심을 했었는데 어제 2200선이 깨지면서 2192포인트로 코스피가 내려앉았습니다. 타이완도 어제 큰 폭으로 주가, 일본, 홍콩도 마찬가지고요. 완전히 아시아 금융시장이 어제 완전히 하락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미국과 영국에서 좋지 않은 이러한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오늘 또 12일, 오늘 우리 기준금리 한국은행에서 발표하는데요. 아마 0.5% 이상의 이런 금리 상승을 또 예견하면서 한국은행이 오늘 금통위에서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코스피가 오늘 이러한 그 금통위의 금리 발표, 인상 발표 때문에 오늘 우리 뚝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원달러 환율 역시 지금 1435원으로 마감했는데 1440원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오늘도 아주 우리가 소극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오늘 일단 우리 관심주가 YTN과 같은 민영화 관련주입니다. 며칠째 이렇게 답보 상태에 있지만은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 있고요. 그리고 2차전지 관련 그린케미칼입니다. 이거 역시 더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오늘 관심주는 YTN과 그린케미칼로 우리가 관심 있게 볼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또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 있지만은 아침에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 종목을 바꿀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핫이슈와 종가매매 종목 두 종목을 거의 대응하지 않고 지났고요. 오늘도 역시 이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 거의 또 대응하지 않으면서 오늘 하루를 지날 가능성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증시 주변의 자금 추이를 보면 아시겠지만요. 고객 예탁금이 551조입니다. 52조 이상 올라갔던 우리 고객 예탁금이 그동안도 많이 빠진 건데요. 더욱 이렇게 고객 예탁금이 감소하고 있고, 신용잔고는 19조까지 올라갔던 신용잔고가 16조까지 떨어지면서 완전히 신용잔고나 고객 예탁금이 완전 그 바닥 상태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악재만이 지금 있는 이런 가운데 지금 비상카드를 금융위에서 내놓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달에 10조 규모의 증시 안정펀드를 재가동하겠다는 이러한 그 소식이 있는데요. 이러한 그 증안펀드가 나오면 저점이라 그러는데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 속에서 지금 증안펀드 10조 낸다고 우리 증시가 부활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공매도 카드를 지금 만지고 있는데요. 공매도 전면 금지가 될지 이복형 금감원장이 지금 협의 중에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만 아직까지는 공매도 전면 금지와 관련된 이런 얘기들은 그렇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고물가와 고환율에 지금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 금융시장에 완전히 혹독한 겨울을 맞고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100달러 이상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전망 또한 지금 암울한 가운데 있고요. 환율은 1,400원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완전히 이런 자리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고공행진이 계속 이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고유가와 고환율, 이게 우리 금융시장을 강타하면서 우리 오늘 증시를 아래로 끌어내릴 것 같고요.
또 CPI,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를 발표할 건데 긴축 강도를 더욱 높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12일은 우리 금통위에서 기준금리를 상승시키는 이런 발표가 있을 것 같은데요. 글로벌 공급망이 지금 완전히 무너져 있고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인플레이션을 끌어올리고 한미 금리 인상, 이 금리 격차가 계속해서 앞으로 심화될 가능성이 많아서 불확실성이 확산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연말까지 고환율 또 고물가 이게 계속 우리 시장을 강타할 가능성이 있어서 올 연말까지는 밝은 이러한 그 시장 상황은 없을 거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OPEC 플러스 <clears throat> 하루 200만 배럴 감산 이런 것들이 뭐 110달러까지도 지금 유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지수도 이런 석유 가격 올리면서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입 물가 상승도 원달러 환율이 1,400원대 이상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완전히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서 우리 인플레이션이 장기화되고 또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쳐서 우리 오늘 증시라든가 앞으로의 증시 상황이 암울한 가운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고유가와 또 전기 가스 가격이 이런 공공요금 인상 이런 것들이 연말 물가를 재차 상승시키는 이런 불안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 시장에 완전히 지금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테마를 조금 분석하면서 그 와중에 개별 종목으로 또 갈 수 있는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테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희토류 대미 수출 통제하겠다는 중국의 관영통신의 보도가 나오면서 희토류와 관련된 동강 RNS라든가 또 이 유니온 머티리얼 같은 종목들, 희토류 관련주들이 테마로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오늘 금리 인상과 관련해서 금통위에서 빅스텝 0.5%의 금리 인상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내일은 또 미국의 CPI 발표 예정에 있고요. 이런 일정 가운데 금리 인상이 우려되고 있는데요. 이런 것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SCI 평가 정보라든가 또 고려 신용정보, 거기다가 푸른저축은행 같은 이러한 그 관련주들 움직일 가능성이 <clears throat> 상당히 많은데요. 이런 그 관련주들 오늘도 테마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지만 오늘 금리 인상 발표 날이기 때문에 뚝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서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민영화 관련해서 국감에서 한전과 관련된 YTN 매각 의사 재확인을 했습니다. 민영화 이슈가 계속해서 이 방송사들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IMBC라든가 한국경제TV라든가 또 여기에 YTN 우리 오늘 관심주인데요. 민영화 관련 이슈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크림대교 폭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 러시아의 보복이 연일 지금 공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전쟁이 격화되면서 이 소매 가격, 그러니까 사료와 관련된 관련주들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한일 사료가 그래서 움직였습니다. 이와 같은 테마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지만은 오늘 전체 시장 분위기는 상승 쪽보다는 하락으로 무게를 더 주면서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으니까 우리가 지금 YTN과 그린케미칼 두 종목을 관심주로 말씀드렸지만요. 시장 장 시작하면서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 그렇게 오늘 대응하기에는 조금 힘겨운 오늘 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힘을 내시고요. 저와 함께 개별 종목에서 성공 투자할 수 있는 종목 찾아서 오늘도 또 같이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